2023년 12월 1일 성령사연 53번입니다. 사람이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행하다 보면 처음에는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한 일이 오히려 해가 된다. 무지한 말로 형제를 미워하면 마음으로 살인죄를 지은 자가 된다고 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이 인터넷에 올린 비방글과 영상은 자기 주관대로 잘못 올린 것이니까 보지 말아라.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도 인정하지 않는 것들이다. 확인하지 않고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올린 것이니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신다. 지금 이때 섭리사 모두 더욱 하나 되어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모두 화평하길 바란다. 2023년 12월 8일 금요일 성령사연 54번입니다. 절대 하나님, 절대 성령님이시다. 예수님 2000년 역사 위에서 현재의 새 역사를 행하시니 하나님과 성령님의 그 행하심이 크시다. 대학부, 청년부, 중고등부들, 가정국 장년부들아, 환난을 받아도 담대하라. 그동안 인생의 젊은 날들을 모두 하나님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바치면서 행해왔다. 악의 꾀에 넘어가지 말아라. 거기는 하나님이 정해놓았다. 악의 꾀임, 그쪽은 창세 때부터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해 오셨다. 예수님, 주님이 오신 것은 사탄을 멸하러 왔다고 했다. 기도하고 기도하라. 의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절대 받으신다. 새벽을 깨우고 집에서도 꼭 기도하라. 기도는 실체다. 기도는 실체다. 성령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라. 그러면 하나님 마음과 성령님 마음과 너의 마음이 다 부딪힌다. 국가를 위해 기도를 꼭 하라. 국가의 모든 자들, 민족을 위해 기도하라. 민족의 국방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국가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지 않으면 그 죄값을 받는다. 세계를 위해 기도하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화가 있다.
에스더같이 요셉같이 야곱같이 하나님께 고하라. 민족의 죄를 놓고 기도하라. 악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서로 원망 없이 기도해야 한다. 원수 갚는 것은 우리가 하면 안 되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셔야 한다. 자기의 죄를 놓고 꼭 기도하라. 매일 기도하라. 밥 먹듯이 잠자듯이 때를 깨끗이 씻듯이 매일 자기 죄를 놓고 회개 기도하라. 그러지 않으면 사탄이 힐문한다. 악한 자가 너희 죄 때문에 쫓아와서 힐문한다. 건강 위해서 늘 기도해 주니 매일 너희도 깨닫고 선생의 손을 얹어서 기도해 주고 있으니 선생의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시는 선생의 기도 받음을 깨달아라. 하나님 말씀, 주님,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들어라. 말씀을 깊이 듣는 사람은 높은 차원의 사람이다. 강도 높게 강하게 믿고 절대시하면 그런 사람은 다이아몬드 신앙이다. 너희 이전의 선지자들도 그러했다. 예수님은 절대적이셨다. 예수님을 당할 자가 없었다. 예수님의 육신이 되는 사명자도 절대적이고 당할 자가 없다. 우리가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편인데 우리가 포기하고 지면 하나님이 어떻게 되겠느냐. 예수님은 2000년 동안 십자가를 지면서 흔들림 없이 오셨다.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이 시대에 쓰러지면 다시는 복직을 못한다. 복직할 길이 없다. 기회가 없다. 이기면 사탄도 굴복하고 악도 다 굴복한다. 이기려면 항상 예수님과 사명자와 함께 해야 된다. 평강을 빈다. 다음은 2023년 12월 9일 성령사연 55번입니다. 기회를 만들 때까지는 세월을 두고 고통을 받으면서 해왔다. 기회가 왔을 때가 중하다. 기회는 순간이다. 기회를 방해하는 자도 있다. 목숨 다해 해야 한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가 그렇게도 크다. 기회가 왔을 때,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왔을 때 목숨 걸고 행해야 한다. 하나님이 노하시다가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자가 있으면 하나님은 돌이키신다. 왜냐하면 그 기도해 주는 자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 자이기 때문이다. 너의 기회가 계속 그냥 지나가고 있다. 성령이 감동시켜야 서로 통해서 행한다. 서두르지 말아라. 한 사람만 맞는다고 되겠느냐? 둘이 딱 맞아야 된다. 그러니까 서두르지 말아라. 한 사람만 맞아서 되는 게 아니라 둘이 맞아야 된다. 항상 하늘을 보아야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 자기 마음에 거쳐감을 알게 된다. 너무 필요 없이 사람을 의식하다가는 목적을 상실한다. 성령을 생각하고 성령을 의식하여라. 성령과 일체되어야 성령께서 사람들끼리 서로 심정일체 되게 해주신다. 성령과 일체되어야 성령께서 사람들을 감동시켜서 사람들끼리 서로 심정일체 되게 해주신다. 하나님이 너를 언제 쳐다보시는지 너 알고 있느냐? 네가 관심 없을 때다. 네가 애간장 타다가 쓰러졌을 때 하나님이 너를 쳐다보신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웃으면서 우러러 일편단심 하나님을 쳐다볼 때다. 그때 하나님이 너를 쳐다보신다. 하나님과 통하면 권세자가 된다. 하나님과 통하면 능력자가 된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는데도 그 지혜를 행하지 않으면 죽은 지혜다. 하나님이 지혜를 줬어도 지혜를 행하지 않으면 그 지혜는 죽은 지혜다. 쳐다보기만 해도 마주치는데 사람이 하나님을 쳐다보아야 사람의 눈이 하나님의 눈과 마주치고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마주친다. 쳐다보기만 해도 하나님 눈, 하나님 마음과 마주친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항상 쳐다본다고 생각하시고서 늘 우리들을 보고 계신다. 하나님은 항상 쳐다본다고 생각하고 늘 보신다. 아멘.